할렐루야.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가치 추구의 삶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비즈니스맨은 열심히 일해나갑니다. 또 자녀가 잘 자라기를 원하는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부모들은 자녀들을 성심성의껏 양육합니다. 또 공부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나갑니다. 이처럼 이 땅 가운데는 다양한 가치 추구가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성경 속에서는 여러 가치 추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에 있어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가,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가치가 왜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에 있어야 될까라는 것이죠. 쉽게 생각해 보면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주를 기쁘게 해 하는 그 가치 추구는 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 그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이유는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에서의 심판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악관에 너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할 것이고 그것에 따라서 심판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면 우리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을 기뻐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삶을 쫓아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 삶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칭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가 있을 것이고 그곳에서 부활의 몸을 갖고 영원히 살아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그것을 갈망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 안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있을 것이고 부활의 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아갈 하나님 나라가 존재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갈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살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